쩐다.
와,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구 민낯뷰티 본점 왁싱과 반영구를 담당하고 있는 정예지 원장입니다. 왁싱은 크게 두 종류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 하드와 소프트 그리고 슈가링으로 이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이 하드와 소프트의 경우에는 온도가 조금 이제 높은 편이 있고 슈가링의 경우에는 체온과 이제 비슷한 온도로 해서 진행이 되는데요. 이 두 가지 차이점은 제가 시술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위에 따라서 추천하는 기법은 다 다른데요. 특히 이제 아토피가 가지고 계시거나 또는 이제 피부가 얇고 민감하신 분들의 경우 바디 왁싱을 하고 싶으실 때는 온도가 높고 묽은 소프트보다는 슈가링이 조금 더 이제 젤리 같은 제형이라서 조금 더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고, 브라질리언 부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민감한 부위다 보니 저는 개인적으로는 슈가링을 조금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 모델은 제 동생이고요. 남자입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시작해볼까요? <laughs> 가시죠. 우선 처음으로 시작할 기법은 슈가링인데요. 이 슈가링 같은 경우에는 털의 반대 방향으로 발라서 털의 정방향으로 뜯는 기법입니다. 슈가링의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전 처리가 조금 더 중요한데요. 지금 현재 이제 제 고객님 상태를 보면은 피부가 조금 건조하신 편이에요. 피부가 건조하시고 갈라져 있는 편인데 클렌징 워터로 이제 수분 보습감을 조금 채워두고 이물질들을 조금 걷어내는 작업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건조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습감을 많이 넣어드릴 거고, 이렇게 털의 반대 방향으로 먼저 저는 발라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1차로 이제 클렌징 워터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거는 이제 토닉인데요. 이 토닉에는 알코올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 소독이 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가볍게 이렇게 멀리서 뿌려주고 이렇게 흡수되면서 이렇게 털을 일부러 반대 방향으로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이 끌어올리는 작업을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털이 피부에 붙어 있으면은 제대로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털을 살짝 세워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1차로 전처리가 끝났고 2차로 제거를 들어갈 건데요. 그냥 이 상태에서 제거가 들어가게 되면은 피부에 있는 수분감 때문에 슈가가 함께 들러붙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파우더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얇게 펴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너무 이제 두껍게 바르게 되면은 오히려 제거가 더 안 되고 겉돌 수가 있어요. 여기 소프트 타입과 미디움 타입을 두 가지를 섞어서 쓰고 있는데 메인은 소프트를 해서 미디움으로 조금 농도 조절을 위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잡아서 사용하고 있고, 아무래도 소프트가 많이 들어가 있는 타입이다 보니 이렇게 묽은 느낌으로 이렇게 주르륵 흐르는 느낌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메인은 설탕이에요. 메인은 이제 설탕이고 그 외에는 뭐 레몬 또는 이제 정제수 이렇게 해서 천연제로만 사용되고 있어요.
먹어도 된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저는 먹어봤습니다.
달고나 맛이에요. <laughs> 진행해 볼 텐데 이 자세로 지금 진행하게 되면은 면적을 많이 못 들어가게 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를 조금 살짝 접어줄 거예요. 접어. 이렇게 접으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시술할 범위가 일자 느낌으로 되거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저는 먼저 이 부위가 아무래도 주름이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작게 먼저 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선 1차로 여기 따놓으면은 여기서부터 쭉 이어서 가면 되는데요. 이제 털이 난 반대 방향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털 난 방향을 잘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살짝 돌아서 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거 보고 반대 방향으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르는 거를 wrapping 기법이라고 하는데 이건 사실 초보자가 하기는 조금 어려운 기법이고요. 이 wrapping 기법은 이런 식으로 남은 잔여물들은 간단하게 톡톡 쳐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아프시진 않은가 보네요.
아픈가요? 안 아프다고 합니다. <laughs> 생각보다 많이 아픈 기법은 아니고요. 이게 아무래도 온도가 많이 낮기 때문에 소프트보다는 조금 자극이 덜한 기법이죠. 이렇게 시술 있는 부위 같은 경우에는 파우더로 이렇게 한번 터치를 해주시면은 여기 이 파우더에는 진정 효과가 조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극된 부위를 조금 진정할 수 있는 파우더입니다. 슈가링은 아무래도 몸을 조금 더 쓰면은 정확한 테크닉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몸을 이렇게 움직여서 하는 걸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한 가닥씩 남은 잔여물도 이제 소프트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온도가 뜨겁다 보니까 한 번 작업했는 곳을 많이 터치를 하지 못해요. 하지만 슈가링 같은 경우에는 전처리 파우더만 잘해준다면 여러 번 터치해도 괜찮으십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시술 들어간 부위는 이렇게 말끔하게 제거가 되었고요. 제가 이렇게 가까이서 확인을 해보니까 잔여물들은 그렇게 남진 않았어요. 정말 짧은 애들, 이제 막 자라나오는 애들도 있는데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도 슈가링은 제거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가닥 뽑을 때는 이렇게 손가락 한 개로만. 또 이쪽에 보면은 뒤쪽도 같이.
이렇게 보면 한 가닥씩 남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잘 딸려오지 않은 애들이거든요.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시 세워보실게요. 네. 아니, 펴. <laughs> 정강이 부분을 들어갈 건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좁아요. 좁기 때문에 저도 좁게 터치를 하는 걸로 할게요. 슈가링의 좋은 점은 한 번 뜨면은 여러 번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소프트나 하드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한 번 쓰면은 해당 왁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슈가링은 한 번 떠서 내가 이제 불편해지지 않을 때까지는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게 장점입니다. 슈가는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딱딱해지기 때문에 딱딱해지면 시술자도 힘들고 그리고 손님도 견인통이 많이 동반될 수 있어서 주기적으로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일부러 이 부위는 안 들어갔는데 이 부위 같은 경우에는 발목이에요. 발목이기 때문에 주름이 많아요. 많은 부위는 한 번에 wrapping 기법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짧게 치는 게 조금 더 떡질 확률이 적기 때문에 제가 따로 짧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갈 건데요. 이 부위 같은 경우에는 커브가 좀 져요. 그렇기 때문에 내 몸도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리 하프의 경우에는 무릎이 5cm에서 10cm까지 넘어가는데요. 지금 해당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딱 여기 넘어가서 10cm 정도까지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새우샘.
그냥 누르세요.
고객님 다리를 조금 밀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슈가링은 잘못된 테크닉으로 하게 되면은 멍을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텐션도 정확하게 주고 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과한 힘으로 하게 되면은 고객님 피부에 멍이 들기 때문에 주의해 주셔야 돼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당기고 손가락 4개로는 이렇게 들어 올리는 텐션을 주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유튜브나 다른 곳에서 봤던 것보다는 생각보다는 통증이 많진 않아요.
많진 않아요. 네. 제가 예전에 있었던 샵에서는 이제 남성분이셨는데 해당 고객님은 모도 많으신 편이셨거든요. 아무래도 모도 많고 그리고 또 남성분들은 조금 더 통증 민감도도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아파하셨던 분도 계시는데 이제 사람마다 케바케인 거 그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정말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슈가링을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저한테 슈가링 받으면서 도망가신 분은 없으세요? 하드는 도망가신 분들 종종 봤습니다. <laughs> 다리 펴볼까요? 한번 이거 닦고. <laughs> 생 닦았죠. 소프트랑 하드. 네.
네, 그럼 그 두 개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시술자가 조금 덜 힘들고 시간이 조금 빨리 끝나는 게 장점이에요. 이렇게 슈가 같은 경우에는 이 슈가를 이렇게 다리에 발라서 계속 먹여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 수강 선생님들이 진입하기에는 소프트나 하드가 조금 더 진입장벽이 낮은 기법이죠. 손님들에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슈가가 조금 더 장점이 많기는 해요. 요건 이제 빠르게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손님들이 하다 보면은 체온이 높아지거나 땀이 나거나 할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슈가가 눌러붙기 쉽습니다. 이렇게 텐션과 동시에 진정을 줄 수 있는 이렇게 꾹꾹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고객님께서 매우 많이 땀이 나고 계시는데 파우더 처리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특히 여름철이나 또는 장마철 기간 때는 슈가링이 매우 하기가 힘들어요. 온도와 습도에 매우 민감한 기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시술자분들에게는 진입장벽이 조금 더 있는 기법이기는 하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아까 반대편 다리보다는 조금 더 잔여물이 많이 남는데 이제 반대편 다리 할 때는 조금 긴장이 안 됐던 고객님이 긴장을 하시면서 땀이 나서 이렇게 피부에 지금 털이 달라붙었어요. 그럴 경우 파우더로 다시 이렇게 문질러서 조금 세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온도가 뜨겁거나 하진 않나요?
온도는 뜨겁지 않아요. 슈가링 장점이 딱 체온에 맞는 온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만지면서 작업이 가능하죠. 하드나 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스틱을 쓰는 이유가 좀 뜨겁기 때문에 쓰는 것도 있고 또 달라붙기 때문에 쓰는 것도 있습니다.
한 곳을 두세 번 정도 바르는 이유는 아무래도 한 번만 하고 지나가면 뿌리 방향이 바뀌지 않는 털들이 있기 때문에 두세 번 정도는 반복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왁싱을 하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빨갛게 부풀어 오르거나 또는 이제 뭐 오돌도돌하게 이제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히스타민 반응이라고 해서 피부에 자극이 갔기 때문에 올라오는 반응이고, 그런 거는 진정 보습 관리 좀 해주시고 2, 3일 정도 뒤면은 보통 다 가라앉고, 만약에 그게 좀 심하시다 하시면은 알러지 약 같은 거 드시면 금방 괜찮아지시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요거 다시 이제 토닉으로 이제 해당 부위 소독 한 번 더 하고 이제 크림 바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밍크림은 다리 부분 아무래도 건조하시기 때문에 조금 더 넉넉하게 발라서 마무리를 해드릴게요.
진짜 엄청 매끈해졌네.
맞죠? 뭐 백숙 해 먹어도 되지 않겠나요? 이렇게 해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오늘 시술 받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봤을 때는 많이 아프고 공포를 유발하고, 사실 막상 받아보니까 그렇게 아프지도 않고 한번 처음 슈가를 바르고 떼었을 때 생각보다 견딜 만했다. 그리고 그 덕분에 매끈한 피부를 가질 수 있겠다는 점. 이렇게 숙련된 분들이 시술 진행해 주셔야 고통이, 통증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민낯뷰티 저는 믿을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쩐다.
와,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슈가링 시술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궁금한 점 많이 해결되셨길 바랍니다. 민낯뷰티에서는 슈가링이랑 하드 두 가지 다 시술 가능하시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민낯뷰티!